솔루션 렌탈. 렌탈을 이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 영인 크롬헬스의 장비 한 대를 구매할 수 있는 예산으로 여러 대를 사용할 수 있다? 이렇게요. 렌탈을 이용하면 초기 비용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예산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아직도 잘 모르시겠다고요? 장비 구매와 렌탈을 비교해볼까요? 구매할 경우 일시적으로 많은 자금이 필요하고 구매한 장비는 자산으로 인식되어 감가상각이 발생합니다. 반면 렌탈을 이용할 경우 이러한 어려움이 없으며 오히려 렌탈료를 회계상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어 절세 효과까지 발생합니다. 또한 렌탈 종료 시 장비에 대한 여러 가지 선택도 가능합니다. 이제 구매하지 말고 솔루션 렌탈에서 렌탈하세요. 더 궁금하신 부분은 솔루션 렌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.